안녕하세요. KAIST 정용훈입니다. 제가 사실 삼중수소, 월성 삼중수소 이슈를 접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그리고 가장 먼저 봤던 것이 주민의 안전성 부분이 되겠습니다. 데이터를 보시면 월성 지역 주변 주민들의 소변 중 삼중수소 농도, 요것이 이제 실제 피폭을 가늠할 수 있는 계측치가 되겠는데요. 1차, 2차에 걸쳐서 조사를 했고 최대치가 나온 한 분이 28.8 베크렐 per 리터 정도가 나왔어요. 그럼 이게 어느 정도의 피폭량이냐? 1년에 0.6 마이크로시버트, 0.0006 밀리시버트가 되는 거죠. 0.6 마이크로시버트를 1년에 받는다라는 것은 얼마만한 양인가 보면 1년에 바나나 6개 정도 섭취할 때의 피폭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시할 수 있는 크기의 피폭을 받고 있다라는 것이 결론이고요. 2차 조사에서는 한 절반 가까이로 줄긴 줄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바나나 6개에서 3.4개로 줄었다라는 것이 큰 의미를 가지진 않습니다. 더 안전했다, 해졌다라고 할 수도 없고 그냥 차이가 없고 둘 다 안전하고 아무 위해가 현재로서는 없다. 왜 그런가 하니 앞에서도 비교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1년에 300 마이크로시버트 정도를 피폭을 받아요. 그렇다면 0.6이라는 숫자가 얼마만큼 큰 거냐, 대략 한 500분의 1 정도가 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부산하고 강원도가 자연 방사선량 차이가 대략 1년에 1100인데요. 0.6이라는 것은 1000분의 1도 안 되는 대략 한 1800분의 1 정도 되는 숫자. 그래서 우리가 그냥 무시할 수 있는 양이 되겠다. 그래서 적어도 주민들의 안전에 있어서는 현재로서도 그 위해라는 것이 무시할 수 있는 양이고, 경향을 봐도 그렇게 늘어나고 있는 경향은 아니고, 심지어 줄어들고 있지만 줄어드는 것 자체도 그렇게 의미 있는 크기가 아니다. 그래서 주민 안전은 확실하게 지금 현재 보장된 상태에서 월성 삼중수소 문제를 들여다봐야겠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는 기준치의 18배를 초과하는 농도의 삼중수소가 유출된 게 아니냐 하는데, 발전소 구조를 한번 일단 이제 보셔야지 이제 이해가 빠르실 텐데요. 여기 원자로 건물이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사용 핵연료 저장하는 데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액체 폐기물을 처리하는 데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전기를 만드는 터빈 빌딩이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용 후 핵연료 저장조라든지 여하간에 이 삼중수소를 함유하고 있는 물이 수집이 되면 요 아래쪽에, 이 건물 아래쪽에 배관이 쭉 있는데요. 요 건물 아래쪽에 배관을 쭉 타고 한 바퀴를 돌아서 이 바다 쪽으로 나가게 되는데, 바다 쪽으로 나갈 때는 이제 희석이 돼서 나가도록 돼 있습니다. 발전소를 보시면은 원자로 건물이 있고 사용 핵연료 저장조가 있고 터빈 건물이 있으면 이 아래쪽에 방사성 물질이 함유된 액체를 이렇게 관로를 따라서 쭉 이제 흘러가게 했는데, 결국 끝에 가서는 최종적으로 이 희석 배출 지점까지 가게 되는데요. 이 희석 배출 지점에서의 배출 기준이 4만 베크렐 per 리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실제 배출은 10에서 20 베크렐 정도로 이제 하고 있고요. 이게 발전소 외부로 나갈 때의 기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발전소 내부의 어떤 집수조에서 발견된 71만 3천 베크렐 per 리터라는 요 양에 대해서 배출 기준을 적용해서 18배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기준치라는 것을 잘못 적용해서 18배라는 계산은 맞았지만 결론적으로 틀린 이야기를 하게 된 겁니다. 그럼 이 71만 3천 베크렐 per 리터의 물은 여기 있다가 어떻게 됐느냐? 결국 이 희석 배출 지점까지 가져가서 여기에서 순환수에 희석을 한 다음에 배출 기준을 충분히 만족하는 대략 10 한 3 베크렐 per 리터 정도로 해서 외부로 배출이 된 거고요. 여기 있는 총량이 얼마였느냐? 삼중수소 양으로 대략 10억 베크렐 조금 넘는, 그 정도 10억 베크렐 내외 정도의 삼중수소 양이었습니다. 월성에서 연간 희석해서 배출하는 양이 한 30조 베크렐 정도 됩니다. 액체를 통해서 나가는 것이 30조 베크렐 정도 되는데 그 중에 10억 베크렐 정도 남짓한 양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은 연간 배출하는 양에 비해서도 미미한 양이 배출 농도를 지켜서 정상적으로 배출이 된 것인데 기준치를 초과했다는 이제 오해를 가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요 안에서 발견된 것 때문에 그렇고, 그러면 이 농도가 왜 여기서 나왔느냐? 사용 핵연료 저장조에서 나오는, 이렇게 흘러나오는 물 그래봐야 수천 베크렐 per 리터 정도였다면, 그럼 왜 이게 71만이 됐느냐? 이제 그것만 남아 있는데요. 사실 이것도 이제 고농도는 아니고요.
71만도 그렇게 높은 건 아니지만 들어오는 유입되는 물에 비해서 높았기 때문에 이제 원인을 이제 규명을 한 거죠. 원인은 다른 게 아니고 이 배관 속에 있던 습분 속에 삼중수소가 있는데 그 습분이 여기 소량 고여있는 물 속으로 쉽게 말씀드려서 이제 들어간 거죠. 전이가 됐다. 그래서 결국 여기에 소량의 물이지만 농도가 높은, 비교적 들어오는 물에 비해서 높은 71만이 생겼고, 나갈 때는 4만을 충분히 만족하는 13 정도로 돼서 나갔다. 그래서 기준치 18배 초과 유출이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기준치 잘못 적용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